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2학기 함께하는 국어 시간 클래스팅 단어의 짜임 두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 기억나나요? 네, 지난 시간에 우리는 단어의 정의를 알아보고 조사가 단어에 포함된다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또 단어를 뜻을 가진 가장 작은 말의 단위인 네, 뭐죠? 네, 형태소로 나누고 형태소를 자립하여 쓰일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홀로 쓰일 수 있는 형태소인 자립 형태소와 반드시 다른 말에 기대어 쓰이는 형태소인 의존 형태소로 분류하여 보았습니다. 또 실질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아니면 형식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구체적인 대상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실질적 의미가 있는 형태소인 실질 형태소와 문법적 관계를 나타내는 형식 형태소로 분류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분류를 바탕으로 우리에게 친숙한 단어인 책가방, 바지, 지우개라는 단어를 그 구성 요소인 형태소로 분석해 보았었죠. 네, 분석을 해보니까 책가방은 자립 형태소이면서 실질 형태소인 책과 가방으로 이루어져 있었고, 바지는 하나의 단어가 더 이상 나누어지지 않고 그 자체로 자립 형태소이면서 실질 형태소가 되었습니다. 또 지우개는 의존 형태소이면서 실질 형태소인 지우와 의존 형태소이면서 형식 형태소인 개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자, 화면에 보니까 지우와 개에만 붙임줄이 붙어 있네요. 붙임줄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네, 여러분들 찾았나요? 네, 붙임줄은 홀로 쓰일 수 없는 의존 형태소라는 뜻입니다. 붙임줄이 형태소의 앞에 있으면 앞에 다른 말이 붙고 뒤에 붙어 있으면 반드시 뒤에 다른 말이 붙어야 단어를 이룰 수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들 잘 이해했죠? 그럼 우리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복습해 보기 위해서 하나의 문장을 단어와 형태소로 한번 나누어 볼까요? 여러분들 요즘 하늘 본 적 있나요? 네, 요즘 하늘이 너무 예뻐서 선생님이 이러한 문장을 예로 들어 보겠습니다. 가을 하늘이 참 맑다. 네, 이 문장은 몇 개의 단어로 이루어져 있을까요? 자, 선생님이 잠시 여러분들에게 정답을 맞출 시간을 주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단어의 개수 잘 알 수 있었나요? 선생님이 단어의 개수를 잘 맞힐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겠습니다. 단어의 개수를 알려면 단어의 개념을 잘 알아야겠죠. 단어의 개념이 뭐였죠? 네, 단어는 자립할 수 있는 말이었죠. 우리말의 어법을 규정해 놓은 한글 맞춤법 규정에 보면 문장의 각 단어는 띄어씀을 원칙으로 한다라는 규정이 있습니다. 그럼 문장에서 단어의 개수를 살펴볼 때에는 우선 띄어쓰기를 살펴보면 되겠네요. 문장에서 띄어쓰기의 단위를 뭐라고 하나요? 네, 어절입니다. 그럼 어절의 개수만 살펴보면 될까요? 아니죠. 벌써 눈치채고 있는 친구들이 있을 텐데 우리말에는 띄어쓰지 않는 단어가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네, 맞습니다. 조사죠. 조사는 자립해서 쓰일 수는 없지만 쉽게 분리될 수 있기 때문에 단어로 인정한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문장에서 단어의 개수를 살필 때에는 띄어쓰기 단위인 어절의 개수에 조사의 개수를 더하면 됩니다. 그럼 가을 하늘이 참 맑다는 4개의 어절에 하나의 조사가 있으니까 5개의 단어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쉽게 알 수 있네요. 다음으로 이 문장을 형태소로 한번 나누어 보겠습니다. 이 문장은 몇 개의 형태소로 이루어져 있나요? 네, 위에 5개의 단어 중에서 의미를 가진 더 작은 단위로 나눌 수 있는 단어를 찾으면 되겠죠? 그 단어는 무엇일까요? 네, 맞습니다. 맑다는 맑과 다라는 형태소로 다시 나눌 수 있어서 위 문장은 6개의 형태소로 이루어진 문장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이 문장의 형태소들을 다시 자립 형태소와 의존 형태소, 실질 형태소와 형식 형태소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여러분들에게 잠시 생각할 시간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되었나요? 가을 하늘이 참 맑다라는 문장은 조사 이와 맑다라는 단어의 형태소 맑과 다가 의존 형태소이고 나머지는 자립 형태소로 이루어진 문장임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조사 이와 막다의 다는 형식 형태소이고 나머지는 실질 형태소죠. 다와 같이 단어의 맨 끝에 붙어 있으면서 활용해서 변하는 부분을 어미라고 합니다. 이 어미에 대해서는 뒤에서 다시 언급하도록 할 테니까 잘 기억해 두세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단어를 형태소로 나누고 형태소를 다시 분류해 본 것은 무엇을 하기 위함이었을까요? 네, 우리 다시 방향을 잡기 위해서 단원의 제목을 떠올려 봅시다. 이 단원의 제목이 뭐라고요? 네, 맞습니다. 단어의 짜임입니다. 아, 우리가 형태소를 배우고 형태소를 분류한 것은 단어의 짜임을 파악하기 위함이었네요. 그런데 단어의 짜임을 파악하려고 단어를 형태소로 나누고 형태소를 다시 자세히 분류해 보니까 형태소가 자립형태소, 의존형태소, 실질형태소, 형식형태소 이렇게 4개나 되는 데다가 형태소 분류의 기준도 달라서 형태소로 단어를 분석하기가 너무나 복잡합니다. 그래서 단어를 좀 더 간편하게 분석하기 위해서 새로운 단어 분석 단위가 필요한데, 그래서 도입된 개념이 바로 어근과 접사입니다. 어근이란 무슨 뜻일까요? 네, 어근의 어는 단어를 말하고 근은 무슨 근일까요? 네, 바로 뿌리 근자입니다. 뿌리가 없으면 식물이 죽고 말겠죠? 따라서 단어의 뿌리, 즉 어근이라는 것은 단어의 핵심적인 의미를 가진 부분, 즉 실질적인 의미를 나타내는 형태소를 말합니다. 그러면 접사는 무슨 뜻일까요? 접사의 접은 이을접, 사는 말사입니다. 즉 접사는 반드시 다른 형태소와 이어져서 쓰이는 말, 즉 홀로 쓰이지 못하고 어근에 붙어서 뜻을 제한하는 형태소를 말합니다. 그럼 우리 지난 시간에 형태소로 나누어 보았던 단어들을 어근과 접사로 다시 한번 나누어 볼까요? 먼저 바지는 더 이상 나눌 수 없으므로 하나의 어근으로 이루어진 단어입니다. 책가방은 어떤가요?
네, 책가방은 책과 가방이라는 두 개의 형태소로 이루어져 있는데 책과 가방은 모두 실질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으니까 둘 다 어근이네요. 즉, 책가방은 두 개의 어근으로 이루어진 단어입니다. 다음으로 지우개라는 단어의 짜임을 한번 살펴볼까요? 지우는 실질적인 의미가 있으니까 어근이고 개는 어근에 붙어서 어근의 뜻을 제한하고 있으니까 접사네요. 자, 그래서 지우개는 어근과 접사로 이루어진 단어입니다. 접사 중에서 개처럼 어근 뒤에 붙는 접사를 꼬리 밑자를 붙여서 접미사라고 하고 풋과일의 풋처럼 어근 앞에 붙는 접사를 머리 두 자를 써서 접두사라고 합니다. 단어를 짜임에 따라서 나눌 때에 자, 바지처럼 하나의 어근으로 이루어진 단어를 단일어라고, 단일어와 달리 둘 이상의 어근 또는 접사가 결합하여 이루어진 책가방, 지우개와 같은 단어를 복합어라고 합니다. 복합어는 다시 책가방처럼 둘 이상의 어근이 결합하여 이루어진 합성어와 지우개처럼 어근에 접사가 결합하여 이루어진 파생어로 나눌 수 있습니다. 둘 이상의 어근이 결합해서 합성어를 만드는 절차를 합성법, 어근의 접사가 결합해서 파생어를 만드는 절차를 파생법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단어의 짜임을 우리 개념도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개념도를 보니까 단어가 그 짜임에 따라서 단일어와 복합어로, 복합어는 다시 어근과 어근이 결합한 합성어와 어근과 접사가 결합한 파생어로 나누어진다는 사실을 한눈에 알 수 있겠네요. 자, 앞에서 선생님이 막다라는 단어의 어미인 다에 대해서 잘 기억해 두라고 했는데 기억나나요? 자, 그럼 오늘의 퀴즈 나갑니다. 어근, 말과 어미, 다로 이루어진 단어인 막다는 단일어, 합성어, 파생어 중에서 어디에 속할까요? 네, 수업 시간에 정답을 이야기한 친구들에게 작은 선물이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럼 오늘 배운 학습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단어는 뜻을 가진 가장 작은 말의 단위인 형태소로 나눌 수 있는데, 형태소는 자립성과 의미라는 분류 기준에 따라서 자립형태소와 의존형태소, 실질형태소와 형식형태소라는 네 가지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실제로 단어를 분석할 때에는 형태소의 종류가 많아서 그 개념을 활용하는 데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주로 어근과 접사라는 두 가지 개념을 가지고 단어를 분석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단어의 짜임에서 단어 분석의 단위가 되는 어근과 접사의 개념을 알아보고 단어를 짜임에 따라서 단일어와 복합어로, 복합어를 다시 합성어와 파생어로 분류할 수 있음을 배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단어의 짜임 세 번째 시간으로 합성어와 파생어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고 새말이 만들어지는 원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수업 듣느라 수고했습니다. 학교에서 만나요.